헤어컷의 고수 한봉구 헤어 디자이너, 깐느 미용제에서 그랑프리를 거머쥔 이창엽 헤어 디자이너, 엣지 있는 여성 헤어컷, 멋진 남성 헤어컷, 펌, 어린이 헤어컷, 상큼하고 엣지 있게 명품 미용실 이오삼 오팔일 삼삼팔삼 레이크우드 신신백화점 옆 명품 미용실.
서부 워싱턴주 키 페닌술라 구간에서 들불이 시작돼 지역 소방관이 화재 진압을 위해 나섰습니다.
소방당국은 육 번 고속도로에서 남쪽으로 팔 마일 정도 떨어진 퍼시픽 루이스 카운티 지역이 이십오에서 삼십 에이커 정도의 땅에 불어오는 바람으로 인해 들불이 크게 번졌다고 전했습니다. 들불이 빠른 속도로 번져 웨어하우스 소유의 목재에도 피해를 준 상태로 Natural Resources 당국이 상황을 처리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키 페닌술라에서 시작된 들불은 새벽 두 시 정도부터 시작된 것으로 예상되며 현재 조금씩 진압되고 있다고 알려졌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는 것 같다고 소방당국은 전했습니다.